네, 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. LPGA 투어에서 활약 중인 윤이나 선수, 성적뿐만 아니라 행보에서도 꾸준히 주목받는 선수인데요. 지난해 시즌을 치르면서 이 팬들과 함께 의미 있는 약속을 실천해 왔는데 그 결실이 연말 기부로 이어졌습니다. 윤이나 선수는 자신의 공식 팬카페 회원들과 함께 연세의료원에 총 4,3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. 이번 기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시즌 내내 이어진 좀 참여형 이벤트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. 윤이나 선수가 라운드에서 버디를 기록할 때마다 이 팬카페 회원들이 일정 금액을 적립해온 버디 기금에 윤이나 선수가 직접 사비를 보태서 최종 금액을 완성했다고 합니다. 경기 결과 하나하나가 기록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치료와도 회복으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든 셈인 거죠. 윤이나 선수는요, 팬들과 함께 다시 한번 뜻깊은 기부 활동에 동참하게 돼서 기쁘다라면서 항상 큰 응원을 보내주는 팬들과 손을 잡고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꾸준히 이어나가고 싶다라는 뜻을 전했습니다. 선수 개인의 기부를 넘어서 응원하는 팬들까지 좀 자연스럽게 나눔의 주체로 끌어들였다는 점에서요, 윤이나 선수만의 색깔이 드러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 또 연세의료원 측도 감사의 뜻을 밝혔는데요. 이상길 대외협력처장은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윤이나 선수와 팬카페가 보내준 따뜻한 나눔에 정말 깊이 감사드린다면서 이번 기부금이 소아 또 청소년 암 환자들의 치료와 회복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성적과 순위로만 평가받기 쉬운 프로 스포츠의 세계에서 윤이나 선수 경기장 밖에서도 정말 자신의 영향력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버디 하나에 담긴 의미가 스코어를 넘어서 누군가의 희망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기부 2026년 새해를 여는 스포츠 뉴스 가운데서도 오래 기억될 만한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.